안녕하세요. 기분좋은농부입니다. 기분좋은농부에서 재배하고 있는 샤인머스켓이 어느 정도 당도가 올라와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온한 농가에서는 샤인머스켓이 출하되고 있고요. 가온하지 않는 일반 농가에서는 아마 저와 비슷한 지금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샤인머스켓 봉지를 열어보고 당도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흰색 봉지로 지금 포장을 했는데요. 흰색 봉지로 포장을 하게 되면 당도가 일 브릭스에서 이 브릭스 기본적으로 오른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흰 봉지로 좀 쌌고요. 오늘 한번 체크를 중간에 해보고자 합니다. 색깔은 지금 연한 색을 지금 띠고 있습니다. 송이의 전체적인 모양새는 그렇게 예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열었으니까요. 모양이 안 좋은 것은 따주고 당도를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에 부분을 하나 따보도록 할게요. 과연 얼마가 나올까요? 아, 십오 브릭스가 나왔습니다. 십오 점 이 브릭스. 아직 한참 멀었죠? 앞으로 십칠, 십팔까지 나와야 되는데 이달 말을 지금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 이십 일 정도가 지나야 됩니다. 그 정도면은 십칠, 십팔 브릭스는 충분히 무난히 나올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크기도 아직 작습니다. 당도가 올라가면서 크기도 커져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지금 수확할 시기가 아닙니다. 샤인머스켓 시장이 너무 지금 커요. 포도 시장의 큰 축을 담당하고 있죠. 그래서 샤인머스켓이 국내의 포도 시장에 미친 영향은 긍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수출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포도를 외국에 알린다는 것은 굉장히 고무적입니다. 하지만 품질이 낮은 샤인머스켓이 유통된다든지, 특히 예를 들자면은 작년도에는 물포도로 유명했던 샤인머스켓이 많았습니다. 당도가 오르기 전에 무조건 시장에 판매해야겠다, 그런 샤인머스켓 농가들이 많았습니다. 그 점이 많이 좀 아쉬웠었고요. 당도를 올리는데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샤인머스켓 시장이 너무 크기 때문에 다른 포도로 대체되는 경향이 많습니다. 지금 샤인머스켓을 또 심는 분들이 계세요. 거꾸로 가면은 그게 더 성공하는 전략일 수도 있겠지만은 전체적인 대세는 샤인머스켓보다는 다른 포도, 예를 들면 루비로망이라든지 바이올렛킹 그런 포도로 해서 많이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또 블랙사파이어 포도도 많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샤인머스켓 시장이 빠르게 재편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기분 좋은 농부였습니다.